안녕하세요. 안경투 회원 여러분, 안유화 교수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오픈한 안유화의 경제 스테이킹 채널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관심 있어 하시는 스테이킹에 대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스테이킹 채굴 방식은 비싼 장비나 복잡한 과정 없이 연간 최대 213%가 넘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테이킹 채굴의 구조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토큰을 플랫폼에 예치하는 순간 해당 자산을 즉시 블록 검증에 참여하게 되고 그 대가로 안정적인 보상을 지급합니다. 똑같은 자산을 가지고도 매일 자동으로 수익이 쌓입니다. 그리고 수익률이 무려 최대 연 213%까지 가능합니다. 단지 몇 번의 클릭만으로 여러분의 자산이 자동으로 일하며 수익을 쌓아가는 구조가 완성됩니다. 제가 설명드리는 절차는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도 바로 실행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댓글에 자세한 과정과 설명을 모두 정리해 두었으니 실제로 시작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makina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마키나는 대표적인 솔라나 스테이킹 플랫폼으로 현재 전 세계 많은 투자자들이 선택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1솔라나만 있어도 liquid staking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소액부터 대규모 자산까지 누구나 똑같이 높은 수익 구조에 참여 가능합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뒤 스테이킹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지갑 연결 버튼을 눌러 본인이 사용하는 팬텀 지갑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코인을 거래소에 보관하십니다. 하지만 거래소 지갑에 있는 자산은 사실상 거래소의 관리에 있는 것이죠. 만약 거래소가 해킹을 당하거나 출금이 제한된다면 어떨까요? 내 자산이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팬텀 월렛과 같은 개인 지갑입니다. 팬텀 월렛은 내가 직접 지갑의 키를 보관하기 때문에 내 자산은 더 이상 거래소가 아닌 나 자신이 직접 통제하는 자산이 됩니다. 따라서 거래소는 매매와 입출금 통로로만 활용하시고 보관은 반드시 팬텀 월렛과 같은 개인 지갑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안전한 투자자의 기본 원칙입니다. 저 역시 팬텀 월렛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써보니 안전하고 편리해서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실제 과정을 모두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내 거래소에서 솔라나를 준비해야겠죠. 업비트나 빗썸 앱에 로그인한 뒤 은행 계좌에서 원화를 입금합니다. 입금된 원화로 솔라나 매수하면 보유가 완료됩니다. 이제 솔라나를 해외 거래소로 전송해 보겠습니다. 해외 거래소 계정을 개설하고 신원 인증까지 마쳤다면 해당 거래소에서 솔라나 입금 주소를 확인합니다. 이때 반드시 솔라나 메인넷 SOL 네트워크 주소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 주소를 복사해서 업비트나 빗썸 출금 화면에 붙여넣습니다. 출금할 때는 소액으로 먼저 테스트 송금을 해보는 게 안전합니다. 정상적으로 도착하는 걸 확인한 뒤에 원하는 금액을 전송하세요. 네트워크를 잘못 선택하거나 주소를 틀리면 복구가 불가능하니 이 부분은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제 팬텀 지갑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팬텀 공식 사이트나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고 PC에서는 크롬이나 브레이브 브라우저 확장 프로그램으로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설치 후에는 새 지갑을 생성하고 비밀번호를 설정하세요. 그 다음 제공되는 복구 문구, 즉 12개의 단어를 종이에 적어서 오프라인으로 안전하게 보관하는 게 중요합니다. 팬텀 지갑을 실행하면 솔라나 네트워크를 선택할 수 있는데 여기서 솔라나 주소를 확인하고 복사해 둡니다. 해외 거래소에 있던 솔라나를 이제 팬텀 지갑으로 옮겨보겠습니다. 해외 거래소의 출금 메뉴에서 솔라나를 선택하고 네트워크는 반드시 솔라나 네트워크로 지정합니다. 아까 복사해둔 팬텀 지갑에 솔라나 주소를 붙여넣고 역시 소액 테스트 송금을 먼저 진행하세요. 문제가 없으면 전체 금액을 전송하면 됩니다. 팬텀 지갑에 솔라나가 도착했다면 이제 마키나의 스테이킹을 시작할 차례입니다. 마키나 공식 홈페이지에서 스테이킹 시작 버튼을 누르고 지갑 연결 단계에서 팬텀 지갑을 선택합니다. 예치할 솔라나 수량을 입력하면 되는데 최소 1 솔라나부터 가능합니다. 금액을 입력하고 나면 팬텀 지갑에서 승인 요청이 뜨고 승인을 완료하면 거래가 진행됩니다. 완료 후에는 내가 예치한 자산을 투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무려 최대 연 213%라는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스테이킹을 시작하고 단 15일만 기다리면 그 뒤부터는 언제든 자유롭게 해제할 수 있습니다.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원금은 물론 그동안 쌓인 수익까지 지체 없이 내 지갑으로 바로 돌아옵니다. 즉, 자산이 길게 묶여 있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자산의 안정성과 유동성, 그리고 폭발적인 수익률, 이 세 가지를 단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구조. 지금 시장에서 마키나 스테이킹만큼 매력적인 선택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 기회를 잡지 않는 건 투자자가 스스로 돈을 버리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저도 같은 투자자 입장으로서 마키나 스테이킹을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방법과 전체 과정을 영상 하단 설명란과 댓글에 모두 남겨놓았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한층 더 현실적이고 유용한 투자 전략을 알려드릴 테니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